오늘 본문은 삼십 장에서부터 시작된 예레미야의 위로의 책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이스라엘의 회복과 구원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북이스라엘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의해 멸망을 당하였고, 남유다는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빌론에 의해 멸망을 당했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멸망당하는 그 시기는 다르지만 그들이 멸망당한 이유와 두 당, 당시의 두 나라의 모습은 너무나 비슷했습니다. 그들이 멸망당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외교를 잘못해서, 군사력이 약해서, 큰 재앙으로 인해 멸망당하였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힘이 없으셔서 그들을 지키지 못함으로 멸망을 당한 것입니까? 그 모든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멸망당한 이유는 그들의 죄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도 않고 강팍해진 마음으로 어, 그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그들이 멸망을 당한 것입니다. 그로 인해 우상숭배를 하고 형식적으로 제사와 절기를 지키고 또 온갖 부정부패와 그런, 어, 악함을 진, 진, 어, 행하고 또 이방인들과 똑같이 음란하고 방탕한 삶을 즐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선지자들은 여러분 자신들의 그 주머니를 두둑히 챙겨주는 사람들을 향해 결코 멸망하지 않는다, 너희는 잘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며 사람들을 미혹했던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선민 사상 때문에 우리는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실 것이다 라는 그러한 자기 확신의 착각 속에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철저히 신앙과 삶이 분리된 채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번에 한국에 있었을 때에 제가 양육했던 그러한 청년 몇 명을 만났습니다. 이제 삼십 대 초중반에 있는 친구들이었는데 진솔한 이야기를 몇 마디 나누자 금방 알 수 있었습니다. 아, 신앙과 삶이 분리된 채 살아가고 있구나. 아마 수많은 한국의 청년들이 이러한 모습이겠구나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신앙과 삶이 분리된 채 살아갈 수 있습니까? 분리될 수 있습니다. 내가 분리시킨 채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신앙과 삶은 분리될 수 없고 또 분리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가르쳐 줍니다. 여전히 죄와 사망의 권세가 그 힘을 이 땅 가운데 행사하고, 여러분, 사탄은 교묘하게 우리를 먹고 사는 문제를 가지고 유혹하고 시험하지만, 그러나 신앙과 삶의 그 갈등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말씀을 통해 여호와를 발견하고 또 하나님을 굳건하게 신뢰하며 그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남유다가 멸망하기 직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제사도 잘 드리고 절기도 철저하게 지켰습니다. 그들이 정, 종교적인 의무를 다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하나님과 겸하여 우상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섬긴 것이 아니라 재물을, 육체적 쾌락을, 풍요를 섬겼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선지자의 말을 분별하지 못하고 자기가 듣고 싶은 말을 듣고 또 마음에 찔리고 불편한 말씀을 외면하고 자기의 감정, 자신의 상태, 또 자신의 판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려 들었습니다. 그로 인해 어떻게 됩니까? 지금 당장은 번, 별일이 안 일어나는 것 같아도 결국 돌이킬 수 없는 그 심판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이 없으셔서, 하나님께서 힘이 없으셔서 그들을 심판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멸망을 당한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여러분, 그 멸망을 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면서 가장 안타깝고 괴롭고 큰 고통을 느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밖에 없는 아들, 그 가장 사랑하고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그 성자 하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그 하나님의 손으로 직접 죽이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셔서 저와 여러분 그리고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고 단 한 번의 그 희생제사를 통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기, 주시기 위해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이 바로 이 십자가의 위대한 사건을 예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도 없고 하나님의 그 진노의 심판을 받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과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날 그때 내가 다윗에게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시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하실 것이라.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을 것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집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다윗의 한 의로운 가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 또 이스라엘 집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라는 이 모든 말씀은 바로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땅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모습이 어떠했습니까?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억눌리고 억압받고 착취당하고 질병과 그 장애로 인해 고통받는 그 인간의 모든 비참함을 치유하시고 회복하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예수님께서 다뤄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모든 악한 권세를 물리치심으로 왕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승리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또 우리가 이 땅 가운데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친히 사랑의 모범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왕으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의 모습은 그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승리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왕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또 십팔 절의 말씀을 보시면 제사장으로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앞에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사르며 다른 제사를 항상 드릴 레위 사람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당시 종교적으로 얼마나 타락했냐면 아시다시피 힌놈의 그 아들 골짜기에서 산당을 만들어 놓고 인신제사를 드렸습니다. 그거를 방관하고 방치했던 자들이 바로 레위인들이었고 제사장들이었습니다. 심지어 성전 안에 우상들의 그 상이 세워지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스라엘은 신본주의 국가입니다. 종교가 타락했다라는 것은 곧 그들의 모든 것이 타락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실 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세상과 구별된 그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는데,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에는 여러분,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이 된 나를 버린 것과 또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버림으로 자신들을 스스로 그 멸망의 웅덩이를 파고 들어간 것입니다. 종교의 타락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그들이 아무리 좋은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제사를 드린다 하더라도 그들의 마음이 우상을 섬기고 여전히 죄악된 삶을 버리지 못한다면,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의 심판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그들의 신앙이 회복되고 다시는 인간의 그 연약함 때문에, 인간의 죄 때문에 깨어지지 않는 새 언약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맺으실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히브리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 장 십사 절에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곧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단 한 번의 영원한 제사를 통해 이제는 불완전한 인간의 제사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완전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고 우리의 모든 시험을 받으시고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고 사랑하시는 주님으로 인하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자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며 가장 선하고 우리의 귀한 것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새벽 왕 되신 주님을, 주님의 그 온전한 통치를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과 성령님을 통해 우리를 다스리시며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의 주권을 내려놓으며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우리의 삶과 미래를 맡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또 대제사장이신 주님께 우리의 연약함과 아픔과 상처와 문제를 맡기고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며 신뢰함으로 이 시간 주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곳에서 주님의 자녀답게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